VR 낙하 시뮬레이션 훈련은 실제 낙하 훈련에 비해 사고 위험이 없고 날씨와 시간에 제한 없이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훈련에 적합한 환경과 난이도를 직접 조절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반복적인 훈련이 가능합니다. 낙하 훈련 시뮬레이터는 인체 감응형으로 만들어져 사용자에게 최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 제품은 크게 6축 구동 모션 베이스, 리프트 장치, 하네스 장치, 영상 장치, 송풍 장치, 그리고 모션 감지 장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6축 구동 모션 베이스는 서보 모터, linear actuator, 연결 linkage로 구성되어 있고, linear actuator는 6중 제어 시스템에서 각각 독립된 신호를 받아 6축 구동 모션 베이스를 제어해 롤, 피치, 야와 같은 움직임을 구현하고 kinetic 센서와 연동하여 사용자의 체험을 극대화시킵니다. 하네스 장치는 주 낙하산 개방장치, cutaway 핸들, 예비 낙하산 개방장치로 구성되어 사용자가 낙하산을 직접 조작할 수 있고 조정줄로 낙하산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HMD 영상장치, 송풍장치, kinetic 장치를 통해 더욱 실감나는 낙하훈련 환경이 구현됩니다. 이와 같은 특징을 담은 낙하훈련 시뮬레이터를 통해 공기역학에 의한 신체의 떨림과 회전, 뒤틀림 등 실제 낙하산 훈련과 동일한 체험이 가능하게 됩니다. 훈련자는 자유낙하 훈련 시 실제와 같은 환경 조건에서 자유낙하 자세를 연습하게 됩니다. kinetic 센서가 실시간으로 훈련자의 자세를 점검하고 자세가 흐트러질 경우 6축 구동 모션 베이스를 몸이 기울어지도록 움직여 올바른 자세를 취하도록 유도합니다. 계산 후에는 조종줄을 훈련자 스스로 움직여 낙하산의 이동 방향을 조정하고 착륙 지점으로 안전하게 찾아가는 방법을 훈련하게 됩니다. 이뿐 아니라 갑자기 발생할 수 있는 낙하산 기능 고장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기능 고장 환경을 구현하여 위기 상황에 완벽한 판단을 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착륙 시에는 목표 지점에 대한 착륙 성공 여부가 영상장치 화면에 표시되고 훈련자의 훈련 결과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시뮬레이터 훈련을 통해 실제 훈련 중 발생할 수 있는 사고 가능성을 줄일 수 있고 훈련에 대한 흥미를 유발하여 훈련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낙하 훈련 방식의 새로운 솔루션, 아트라스.